코끼리의 평균 수명은 약 칠십 년으로 포유류 중에서 가장 긴 편에 속하죠. 반면 쥐는 평균 수명이 일, 이 년으로 포유류 중에서 가장 짧습니다. 이렇게 평균 수명에 있어서는 두 동물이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만 일생 동안 뛰는 맥박의 수는 약 팔억 회로 거의 비슷합니다. 이것은 쥐가 코끼리보다 산소를 약 칠십 배나 빨리 소비하고 있다는 것으로 실제로 이 두 동물이 일생 동안 소비하는 산소의 양은 거의 같습니다. 이처럼 산소 소비량과 수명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소 소비량이 많을수록 수명은 짧아집니다. 바로 산소가 수명을 결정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몸도 산화된다. 산소에 의해 과일색이 변하듯 우리 몸 세포도 손상돼 노화가 일어나는 것이다. 사람이 매일 들이마시는 공기의 양은 약 십사 킬로그램. 이 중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산소가 우리가 먹은 음식을 태워 에너지로 바꾸게 된다. 이 과정에서 불안정한 상태의 산소들이 생겨나는데 이것이 활성산소다. 파괴력이 강한 활성산소는 지질과 결합해 세포를 공격하는데 이때 세포막과 디엔에이가 파괴된다. 손상된 세포는 각종 질병으로 발전한다. 현재까지 밝혀진 질병의 구십 퍼센트가 활성산소의 영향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다.
소식이 활성산소를 줄여 노화를 막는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검증되고 있다. 미국 국립영장류 연구센터, 세계 최초로 영장류를 대상으로 한 소식 실험을 이십 년째 진행하고 있다. 일흔여섯 마리의 리서스 원숭이는 두 그룹으로 나누어져 한 그룹에는 평소 먹는 양대로 다른 그룹엔 칠십 퍼센트의 먹이만을 제한해 제공하고 있다. 두 그룹의 원숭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왼쪽 원숭이는 스물아홉 살로 이십 년간 소식을 해왔고 오른쪽 원숭이는 서른 살로 정상 식사를 해왔다. 같은 나이대지만 한눈에도 외견상 차이가 뚜렷하다. 소식을 한 원숭이는 겉모습도 훨씬 젊어 보이고 활기에 넘친다. 반면 정상식이 원숭이는 움직임이 둔하고 주름도 더 많이 생겼다. 삼십 퍼센트의 식사량 차이가 가져온 놀라운 변화다.
Well, this, if you look at him, this guy's, this guy's a little leaner.
저 두 마리는 비슷한 나이대인데 보시다시피 왼쪽 원숭이가 더 말랐습니다.
Um, they're basically the same age. He's, he's around twenty-nine.
왼쪽은 스물아홉 살이고 오른쪽은 서른 살인데요.
He's about thirty. As you see, we try to give him treats.
간식을 주면 왼쪽 원숭이는 일어서서 간식을 먹으려고 하는 적극성을 보이는 반면 반대편 원숭이는 간식조차 거부하는 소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This guy will readily stand up and take his treats, so he's not as arthritic as, as the other guy. He's kind of refusing to uh, even try to stand up for his treats.
두 그룹의 질병 발생률과 사망률의 차이는 더욱 놀랍다. 지난 삼십 년간 정상식이 원숭이 중 삼십칠 퍼센트가 노화로 사망했지만 소식을 해온 원숭이의 사망률은 십삼 퍼센트에 불과했다. 종양과 심혈관계 질환 발생률도 소식 그룹이 정상식이 그룹보다 무려 오십 퍼센트나 낮았다. 또한 정상식이 그룹은 절반 정도가 당뇨에 걸린 데 반해 소식 그룹 중엔 한 마리도 당뇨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다.
Main diseases of aging that we've observed in our monkeys are cancer, especially that of the, uh, uh, of the uh, gastrointestinal system and uh, intestinal cancer, basically.
우리 원숭이들에게서 노화로 인한 질병 중 흔하게 발견된 것이 암입니다. 특히 소화기 계통암, 그 중에서도 대장암이 많습니다. 그런데 소식 원숭이들은 그 발병률이 반으로 줄었고 노화로 인한 심장기능 부진 역시 많이 줄었습니다.
Uh, and that's been uh, reduced by about half in the restricted animals. And also some age-associated changes in heart function also have been opposed.
이것으로 소식을 하는 원숭이들은 보통의 리서스 원숭이들에게 노화와 함께 찾아오는 질병들을 피하고 있음이 명백해졌습니다.
So it's very clear that our monkeys on caloric restriction are uh, avoiding uh, several of the diseases that occur normally with aging in rhesus monkeys.
술과 고기를 좋아하다 보니 이렇게 일주일에 서너 번은 친구들과 함께 술자리를 갖는다. 쌈도 싸지 않고 고기를 한꺼번에 서너 점씩 먹는 이 씨. 이런 식생활 탓에 젊었을 때보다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이상 늘었다.
어릴 적 어머니를 따라와 본 기억이
밥을 유난히 좋아하는 조선희 씨도 좋지 않은 식습관 때문에 건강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
예상했던 대로 소정이 반대하고 나섰다.
집안일을 하다 말고 갑자기 주방으로 가는 조 씨. 점심을 먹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간인데 또 밥 먹을 준비를 한다. 간식 삼아 밥을 먹는 것이다. 이렇게 먹다 보니 특별히 다른 간식을 먹지 않아도 하루에 식사만 네다섯 끼를 하게 된다. 덕분에 결혼 초에 비해 허리 둘레가 십 인치 이상 늘었다. 두 사람을 비롯해 비만으로 고민 중인 여섯 명이 병원에 모였다.
이들의 식습관을 조사한 뒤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살펴봤다. 대부분 육식과 탄수화물의 섭취가 높았고 과식을 하는 편이었다. 그러다 보니 고지혈증과 동맥경화 등의 징후가 나타났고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도 보여졌다.
보통은 한 이백은 넘어요.
이를 바로잡기 위해 항산화 지수가 높은 채소와 과일들로 구성된 항산화 식단이 처방됐다. 또한 무엇보다 식사량을 줄이고 활성산소를 많이 발생시키는 고지방 음식을 엄격하게 제한했다. 항산화 식이 프로그램을 실시한 지 삼 주 후 이들의 몸에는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 결과는 고무적이었다. 이형모 씨의 체중이 육 킬로그램 빠지는 등 건강 상태가 모두 개선됐다. 중성지방 수치가 평균 백육십삼에서 구십팔로 사십 퍼센트가량 감소됐고 저밀도 콜레스테롤 수치 역시 평균 백이십삼에서 팔십삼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다. 혈관 경직도 나이 역시 평균 칠십이 세에서 오십이 세로 크게 좋아졌다. 특히 지질 과산화 손상 지표인 엠디에이 수치가 삼 주 전과 비교해 대부분 감소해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도 역시 많이 완화되었음을 알 수 있다.